자, 우리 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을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모르면 여기 함께 읽으면 돼요. 하율이랑 지우. 시작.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자, 우리 함께 찬양하며 준비한 예물 올려드리겠습니다. 시작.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아멘. 자, 기도하겠습니다. 기도손 눈 감고 함께 기도할게요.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우리 함께 1학년이 된 친구들과 함께 새롭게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새 학기 새 마음을 담아서 주님께 예배를 올려드리오니 이 시간 함께해 주시옵시고 우리 친구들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사랑을 느낄 수 있도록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심겨져서 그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한 주간 힘을 주시옵소서. 또 우리 친구들이 마음을 담아 드린 예물들이 있습니다. 주님 기쁘게 받아주시옵시고 이 예물들이 사용되는 곳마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은 열왕기상 11장 11절에서 13절까지 말씀인데요. 우리 지우랑 하율이는 성경책 찾아본 적 없죠? 성경책에 보면 여기 옆에를 보면 글자들이 막 써 있을 거예요. 여기 보면, 네, 여기 보면 글자들이 막 써 있는 거 보여요? 여기서 열왕기상은 왕을 찾으면 돼요. 왕. 여기서 왕 어디 있을까? 하율이 찾아볼래? 왕?
다 찾았는데?
여기 있다, 왕. 그치? 보여 여기? 그래서 여기를 손으로 딱 해가지고 이 왕을 딱 여기 딱 피면 열왕기상, 그치? 이렇게 되는 거예요. 왕. 어떻게 하는지 전도사님 이제 나중에 차근차근 알려줄게요. 자, 열왕기상 11장인데 하율아, 큰 글씨 11을 찾아보세요. 넘기면서 큰 글씨 11을 한번 찾아보세요. 큰 글씨. 응. 11을 찾아보면 돼요. 11.
11장 넘긴다고
그렇지.
뭐지? 자장가 같은 이름이네.
<laughs> 자장가 아니고. 자장가 아니에요.
이제 잘 자요. 잘 잤어요.
다 일어났어요?
네?
<laughs> 금방 잤다. 금방 일어나네.
네. 다시 누울게요.
하율이 언제 어떻게 찾는지 좀 알았어요? 다음 주도 계속 연습할 거예요, 우리 이제. 자, 한번 11장 11절에서 13절까지 말씀 함께 한 목소리로 천천히 읽어볼게요. 시작! 여호와께서 솔로몬에게 말씀하시되 내게 이러한 일이 있었고 또 내가 내 언약과 내가 네게 명령한 법도를 지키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반드시 이 나라를 네게서 빼앗아 내 신하에게 주리라. 그러나 내 아버지 다윗을 위하여 네 세대에는 이 일을 행하지 아니하고 네 아들의 손에서 빼앗으려니와 오직 내가 이 나라를 다 빼앗지 아니하고 내 종 다윗과 내가 택한 예루살렘을 위하여 한 지파를 네 아들에게 주리라 하셨더라. 아멘. 자, 여러분 광고가 있는데요. 우리 이번 주부터는, 저번 주까지는 우리 주현절로 지켰는데 이번 주부터는 우리가 사순절로 지키게 돼요. 이 사순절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나타나셔서 보여주셨던 그런 사랑을, 나타나면서 보여주셨던 그 사랑을 보여주시면서 겪으셨던 이 고난과 아픔에 함께 우리가 동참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우리가 기억하는 그런 절기입니다. 그래서 주일을 제외한 40일 동안 그 절기를 지키고 우리가 함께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며 나아갈 텐데, 이 사순절 기간 동안 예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어떻게 나타났는지, 또 예수님이 그 사랑을 나타내 보이시면서 어떤 고난을 받으셨는지 우리가 함께 기억하는 그런 절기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자, 이제 말씀으로 떠나봅시다.
자, 우리 말씀으로 가기 전에 우리 이제 함께 이렇게 예배 드리는 건 처음이잖아요. 그렇죠? 자, 그러니까 자기소개를 한번 해볼까요? 자기소개. 우리 하율이랑 지우랑 윤서랑 태빈이랑 이렇게 예배 드리는 게 처음이니까 자기소개를 한번 해봅시다.
예, 저 태민이랑 했는데요.
태빈이랑은 많이 했는데 우리 친구들이 처음이니까 <laughs> 잘 모를 거예요.
아는데요, 얘네들.
자, 전도사님 먼저 소개할게요. 전도사님은 이름은 고하림이에요. 고하림.
아니요, 귀가 썩어져요.
<laughs> 이름은 고하림이고, 전도사님은 어린이부도 맡고 있고 청소년부 아이들이랑 같이 또 설교도 하고 있어요. 우리 교회에서.
네, 절교요.
자, 우리 그냥 그 다음 나이 많은 우리 윤서가 먼저 소개를 해줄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돼지입니다. 끝!
<laughs> 자, 이름이랑 나이 정도만 얘기해 주세요. 초등학교 어디 다니는지랑.
얘네들 다
잘 모를 수도 있어. 이 언니 이름은
똥이에요.
양윤서라고 하고, 이제 윤서가 4학년 됐지?
네.
4학년 되고 금호초등학교잖아요. 금호초등학교. 자, 우리 그리고 그 다음 언니 태빈이가 이제 이름이랑 초등학교 어디 다니는지 말해주세요.
아닌데?
이름은 양태빈, 나이는
양태빈. 2학년.
2학년, 그리고 어디 초등학교 다니죠?
응봉.
응봉초등학교 다닌대요.
어디 불편하니?
응봉초등학교.
계속 이러고 있는데?
<laughs> 부끄러워서 그래요.
어디 불편하니?
태빈이 부끄러워서. 자, 우리 그리고 하율이 먼저 해볼까요?
뭐요?
하율이는 이름이 반하율, 그리고 나이는 이제 8살 1학년.
반하율. 8살.
초등학교 어디 됐어요?
금호초등학교.
금호초등학교 다닌대요. 우리 윤서 언니 만나면 인사해줘요. 이렇게 복도에서. 윤서 만날 수 있어?
못 만나요.
복도 그 건물이 다른가?
아니요, 급식실이 따로 나눠져 있고, 그 학교가 그 뭐였지?
다른가? 아, 그렇구나.
1학년, 2학년, 5학년 이런 식으로 한쪽으로 나눠져 있고, 그 다음에 3, 4는
아, 3, 4, 6학년이 또 다른 데 있고, 그런 식으로 돼 있구나. 자, 우리 지우 이제 이름이랑 나이랑 초등학교 어디 다니는지 말해줄래요? 이름은 김지우, 나이는 하율이랑 똑같이 8살, 초등학교는 금호초등학교 같이 다녀요?
김지우. 금호초등학교.
같은 반 됐어?
네.
오!
마스크 또 빨았어!
위로 이렇게 올려주고. 또 우리 지우랑 하율이 같은 반 돼서 너무 좋겠다, 그치? 너무 좋겠다. 자, 그러면 우리 지우랑 하율이랑 윤서 언니랑 같이 같은 초등학교 다니네요. 길 가다가 만나면 같이 서로 인사해주면 좋겠어요. 자, 그럼 말씀으로 함께 들어가 보도록 합시다. 자, 우리 유치부 친구들도 전도사님이랑 똑같은 말씀을 나눴던 걸로 전도사님이 알아요. 그래서 그동안 만났던 이스라엘의 왕을 한번 떠올려 볼게요. 첫 번째 왕이 누구였죠? 사울 왕. 오, 좋아요. 두 번째 왕이 오, 다윗이었어요. 자, 그리고 세 번째 왕이 솔로몬 왕이었죠.
솔로몬.
솔로몬. 저 대단한데요, 우리 친구들. 자, 그러면 솔로몬 왕이 어떤 왕이었는지 한번 퀴즈를 통해서 알아보도록 합시다. 자, 이 그림들을 보면서 솔로몬 왕의 이야기의 순서를 한번 맞춰볼게요. 순서. 시작.
2, 4, 4, 1.
2, 4, 3, 1.
4, 3, 1.
맞아요? 맞나요?
네. 맞을 것 같아요.
맞나요?
왜 안 알려줘? 야, 시간 끝났잖아.
<laughs> 자, 정답 한번 알려볼까요? 정답. 정답은 4321이었어요. 4321. 자, 한번 차근차근 들어볼게요. 차근차근.
모를 수도 있죠.
자, 모를 수도 있어요. 맞아요. 자, 솔로몬이 처음 왕이 되었을 때 감사하는 마음을 담아가지고 뭘 했었죠? 천 마리의 소를 잡아가지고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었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면서 제사를 드렸었어요. 자, 그리고 나서 하나님이 그 제사를 받으시고 하나님 솔로몬에게 나타나셔서 솔로몬아, 네가 원하는 게 뭐냐? 내가 다 들어줄게 하니까 솔로몬이 하나님, 저는 이 백성들을 잘 다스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하나님 저에게 지혜를 좀 주세요 해가지고 지혜로운 왕이 되었었어요, 솔로몬이. 자, 그런데 어떻게 됐냐? 지혜로 솔로몬은 올바르게 백성들을 잘 지혜로 다스리고 그 다음에 어떻게 됐냐? 다윗의 당부였던 이 성전을 짓게 되죠. 솔로몬이 성전을 짓게 돼요. 자, 그런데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쭉 잘 지키면 좋았을 텐데 솔로몬이 어떻게 했냐? 나라의 평화를 지키기 위해서 어떻게 했었죠? 윤서야?
아내 몇 명을 다른
아내, 그치? 다른 나라 사람들과 다른 나라에 있는 공주들과 계속 결혼을 해가지고 그 나라와 평화를 맺었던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방 나라의 여인들과 결혼하지 말라라고 분명하게 얘기하셨지만 솔로몬은 그것을 지키지 않고 자기 생각대로 결혼을 했던 거예요. 윤서.
그거 양 고문 아니에요?
응?
양 고문 아니에요?
양이 뭐예요?
저기 첫 번째.
아, 첫 번째 양 고문. 고문 소예요, 소.
양 고문 아니에요? 소는 양이도 똑같죠.
<laughs> 자, 하나님께 제사를, 예물을 바쳐드린 거예요. 헌금을 드린 거죠, 헌금.
아니, 고문이죠.
자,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그런 이 솔로몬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게 되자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을 꾸짖으셨어요. 넌 나와 맺은 언약을 어겼다. 네 생전에는 다윗을 봐서 그냥 두겠지만 네 나라를 네 아들이 왕이 될 때쯤에 네 나라를 갈라놓을 거야. 하지만 다윗을 위해서 한 지파만은 너의 나라에 둘게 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이 말이 지금 무엇인지 무슨 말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이 말이 이후에 어떻게 이루어졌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 함께 알아보도록 합시다.
갑자기
자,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열 지파를 다스리는 왕으로 여로보암을 세우기로 하셨어요. 여로보암. 이 친구의 이름이 뭐라고요? 여로보암. 여로보암이에요. 여로보암. 자, 여로보암을 세우기로 하셨는데 여로보암은 뭐 하는 사람이었냐 하면 왕궁의 건축을 담당하던 사람이었어요. 왕궁에 건축하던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자, 근데 하나님께서는 예언자 아히야를 통해서 이 하나님의 뜻을 여로보암에게 알려주셨어요. 여로보암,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잘 들으세요. 내가 솔로몬의 나라를 빼앗아가지고 너에게 줄게. 그러나 한 지파만은 다윗을 봐서 솔로몬에게 남겨둘 텐데 그 이유는 솔로몬이 내 말을 따르지 않았기 때문이야. 그러니까 너도 내가 너한테 나라를 주지만 너도 내 말을 잘 지켜야 한다 라고 이 여로보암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당신이 다윗처럼 하나님을 잘 믿고 따르면 여로보암에게 이 왕조가 임할 것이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라고 말을 했어요. 그런데 한편 이 여로보암에게 이 말씀이 임하기 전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솔로몬의 아들이에요. 솔로몬의 아들. 이 사람이 누구냐면 르호보암이에요. 르호보암. 어렵죠? 아까 전에 나왔던 사람 이름이 뭐라고요? 여로보암. 여예요, 여. 여로보암인데 이 사람 이름은 르호보암. 여랑 르 차이예요. 여랑 르. 자, 이 사람의 이름이 뭐냐면 솔로몬의 아들이에요. 르호보암. 솔로몬의 아들인데 이제 솔로몬이 죽게 되고 그 아들이 왕이 되었겠죠. 자, 근데 이 왕이 되었을 때 어떻게 했냐면 이 르호보암 왕이 나라를 잘 다스렸을까요? 여러분, 솔로몬 따라서?
아니요.
왜 그렇게 생각하지? 좀 못되게 생겼나?
네.
못되게 생겨가지고 나라를 잘 못 다스릴 것 같아요? 자, 르호보암이 이스라엘을 다스리던 어느 날에 여로보암이 아직 왕이 아니었어요. 여로보암은 아까 그냥 왕궁을 건축하던 사람이라고 그랬죠. 여로보암이 이 르호보암을 좀 찾아갔어요. 르호보암 왕을 찾아갔어요. 왕이시여, 자,
내가
내가 이스라엘의 왕이다. 이게 누굴까요, 그러면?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이에요. 르호보암. 자, 그래서 르호보암이 이스라엘을 다스리던 어느 날에 여로보암이 이 르호보암을 찾아갔어요. 여로보암은 르호보암을 왜 찾아갔을까요? 이 르호보암의 아버지 이 솔로몬이 이스라엘을 다스렸을 때 많은 백성들이 성전과 왕궁을 짓는데 힘을 쏟았어요.
엄청 화려하고 예쁜 성전도 짓게 되고 엄청 큰 왕궁도 지으니까 백성들이 힘들었을까요? 안 힘들었을까요? 너무 힘들었어요. 평생을 계속 공사만 한 거예요. 그러니까 백성들이 너무 피곤해가지고 이 건축을 담당하던 여로보암이 왕을 찾아가서 이렇게 말했던 거예요. 여로보암은 백성을 대표해서 백성들의 생각을 르호보암에게 전해야겠다고 생각하고 이 르호보암 왕을 찾아가서 이렇게 말했어요. 왕이시여, 솔로몬 왕은 우리 백성들에게 너무 많이 일을 시켰어요. 우리는 그러니까 지금 너무 지쳤어요. 그러니까 우리의 일을 조금만 줄여주시면 당신을 잘 따르겠습니다 하고 그렇게 말을 했던 거예요. 그런데 르호보암이 곰곰이 생각하다가 솔로몬 왕과 함께 하던 그런 신하들을 데리고 우리 여로보암이 일을 좀 줄여달라고 하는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상의를 한 후에 이렇게 말을 해요. 뭔 소리야? 내가 솔로몬보다 더 위대한 왕이 될 텐데. 그러니까 너희가 지금까지 힘들던 것보다 지금 더 힘들게 될 거야 라고 왕이 이렇게 말을 하게 된 거예요. 자, 그래서 여로보암이 어떻게 했을까요? 지금 일을 좀 줄여달라고 왕에게 찾아갔더니 앞으로 더 많은 일이 될 거예요. 더 많은 일이 생길 거라고 말을 한 거예요. 자, 그래서 이 여로보암이 이렇게 말했어요. 이제 우리는 당신의 나라에 따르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는 다윗과 아무런 관계도 없는 사람들이에요. 당신은 더 이상 우리의 왕이 아닙니다 하고 그 자리를 박차고 일어났어요. 그렇게 이 여로보암이 나오니까 이스라엘의 12지파가 있는데 그 중에 10지파가 여로보암을 따라서 당신을 따르겠다고 당신이 우리의 왕이 되어달라고 말을 했던 거예요. 자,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여로보암의 왕이 되었던 북이스라엘 그리고 이 르호보암이 왕이 되었던 남유다로 나라가 두 개로 갈리게 돼요. 지금 우리나라는 북한과 남한이죠. 그렇죠? 여기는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나뉘게 된 거예요. 나라가 분열되었어요. 자, 그렇게 두 왕은 어떤 모습으로 나라를 다스렸는지 오늘 또 말씀을 통해서 알아볼게요. 자, 여로보암이 왕이 되었는데 한 가지 걱정이 생겼어요. 자, 우리 솔로몬이 세웠던 성전이 있죠. 성전. 그렇죠? 이 성전이 있는데 이 남유다 땅에 이 성전이 있었어요. 근데 이 북이스라엘에 있는 사람들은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북이스라엘에 있던 사람들은 예배를 드리게 되면 남유다 땅으로 와야 되는 거예요. 문제가 생겼어요? 안 생겼어요? 북이스라엘에 있는 사람들이 예배를 드리게 남유다에 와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런 거예요. 북한 사람들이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주일날마다 우리 남한에 오는 거예요. 그러면 문제가 생길까요? 안 생길까요?
문제가 많이 생기지. 왜냐하면 북이스라엘 사람들이 남유다가 좋아져 버려가지고 여기에 정착해버리면 어떡해, 그쵸? 그래서 이 여로보암 왕은 한 가지 방법을 생각해내요. 아, 이렇게 하면 되겠다. 어떻게 하냐면, 그래, 예루살렘에 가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대신 어떻게 하냐? 우리 북이스라엘 땅에 이 금송아지를 만들어야겠다. 이것이 우리의 신이라고 말하고 우리는 이것을 섬겨야겠다라면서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우상을 섬기게 된 거예요. 우상을. 여로보암은. 안 되지, 안 되지, 안 되지. 여로보암은 자기가 굉장히 똑똑한 줄 알았지만 결국엔 그것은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섬기게 되는 일까지 된 거예요.
아니, 왜 우상을 왜 섬겨요?
그니까요. 자, 그럼 남유다의 왕 르호보암은 하나님을 잘 섬겼을지? 르호보암 왕은 사실 하나님을 굉장히 잘 섬겼어요. 하지만 솔로몬 왕의 뒤를 이어가지고 나라가 점점 더 강해지니까 하나님이 더 이상 필요가 없는 거예요. 아니, 하나님이 없어도 내가 이렇게 잘나고 우리나라가 이렇게 강한데 하나님이 굳이 필요 있을까? 하면서 점점 하나님을 멀리하기 시작했어요. 자, 그래서 르호보암도 결국에는
선배는 뭐예요?
이 우상을 만들어가지고 하나님 대신 우상을 섬기게 되었답니다. 자, 그래서 두 나라의 왕 모두 하나님을 떠나버리게 되는 그런 안타까운 일이 벌어지게 되었어요. 자, 친구들, 솔로몬은 이방 여인들과 결혼해가지고 하나님이 아닌 이 우상을 섬기는 죄를 지었었죠. 이 솔로몬은 하나님이 섬기지 않는 죄로 나라가 두 가지로 나뉘게 되었어요. 두 나라의 왕은 솔로몬처럼 하나님이 아닌 우상들을 섬기게 되었던 거예요. 자, 이렇게 우상을 섬기는 분열 왕국의 두 왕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는 그런 왕들이었어요. 하나님께서는 이 다윗처럼 하나님 한 분만 섬기는 왕을 기뻐하시는 분이시죠. 우리가 이 두 왕처럼 하나님이 아닌 우상을 섬기는 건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는다는 그 사실을 기억하면서 우리의 모습을 되돌아보면서 때로는 우리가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중요하게 생각하거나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우리의 욕심을 따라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을 우리가 한번 돌아보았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한 분께 예배하고 하나님의 말씀만 따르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살아갈 때 우리가 하나님의 기쁨이 될 수가 있을 거예요. 우리가 이 사실을 기억하며 한 주간 하나님 나라의 멋진 용사로서 하나님 한 분만 섬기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며 마치겠습니다. 우리 여기 어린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을 여러분들이 읽어주면 돼요. 이게 기도예요. 자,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오늘된 이스라엘의 두 왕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했던 왕의 모습을 통해
그리스도의 모습을 바라봅니다.
돌아봅니다. 네. 함께 시작. 하나님께서는 다른 것들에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 한 분만 섬기기를 원하시는 것을 바라봅니다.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던 지난 날들을 회개합니다. 하나님 한 분만 예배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잘 따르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우리와 함께하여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감사합니다. 자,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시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